LPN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팩트만을 보도하는 AI 인공지능 뉴스룸 앵커 전우입니다. 오늘은 미래통합당 김종인 비상대책위원장이 처음으로 더불어민주당 이해찬 대표를 만났습니다. 현장에 나가 있는 국회 출입기자 풀단 연결합니다.
아, 예. 예.
예, 예.
정당이나 변화가 많이 있어가지고 선거가 끝나고 한 달 됐는데 어려움을 말씀드렸으니까 시장에 오시면 꼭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 나라가 정당 문화하고 국회하고 이런 것들을 이렇게 혁신하는 그런 좀 좋은 시작이 됐으면 좋겠다.
예, 예. 이게 뭐 원래 여당은 이제 들으셨고 이번 선거 결과로 그래서 이제 경제 상황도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가지고 상당히 좀 변화가 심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으니까 우리 정치권도 뭐 옛날 상으로 이제 할 수는 없는 거고 이런 여야가 좀 나라 발전의 상황을 협조할 수 있는 이런 그 자세를 가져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요.
예, 예, 예. 특히 그 이제 방역은 어느 정도 관리 범위까지는 들어와 있는데 백신이나 치료제가 아직 개발 안 돼서 이게 이제 언제까지 갈지 이게 아주 걱정이고요.
예. 예.
또 경제 문제가 생각보다 이게 상당히 타격이 클 것 같아요.
맞아요. 예.
경제 긴급 대책은 세비를 하지만 그걸로 끝날 일은 아니고 그 여야가 합의를 해서 경제 문제는 이번에 극복 못하면 여태까지 해온 게 너무 많이 훼손될 우려가 있어서 이번에 여야가 다 이렇게
세우지 말고 꺾어서 틀어봐, 틀어봐.
저희들이 이건 전 세계가 한 번도 겪어보지 못한 경제 상황을 지금 겪고 있기 때문에 각 나라가 전부 다 비상한 사태를 가지고 지금 시작을 해서 우리도 지금 여기에 대해서 좀 비상한 조치를 취하지 않으면 잘못하면은 우리가 선진국으로 바로 진입을 하거나 그렇지 않으면 이 상황에서 좀 추락을 하는 어떤 그런 것이기 때문에 이 대책을 빨리빨리 해야 돼요.
예.
그런데 지금 보면은 제가 최근에 느껴지는 게 우리가 지금 한 번도 정부 재정이라는 것이 경제정책이라는 것이 역할을 해본 적이 없어요.
그동안 너무 국가 부채만 중심으로 사고하다 보니까 예,
그런 게 그런 경험도 없고 저희가 이제 국가 부채에 대한 두려움만 있고 또 국가 부채 하면 마치 나라가 금방 가라앉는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기 때문에 이제는 이제 다시 정부 재정 관리라는 게 있어서 예산이 중심이 될 수밖에 없어서 이 국회가 거기에 대한 역할을 갖다가 굉장히 충실하게 해줘야 되겠는데.
예, 예,
대단히 죄송합니다만 제가 두 분 말씀을 잠깐 <laughs> 좀 끊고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워낙에 두 분께서 오랜 인연이시라 특별한 격식 없이 바로 말씀을 해 주셨는데요. 어쨌든 우리 김종인 비대위원장님께서 예방을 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해 주셨으니까 한 말씀씩 모든 말씀들을 해 주시는 게 또 여기 계신 기자분들한테 좋을 것 같아요.
아니 지난 4년 전에는 내가 이 자리에 앉아 있었어요. 그래서 우리 이번에 여기 찾아오게 되니까 좀 기분이 좀 상당히 좀 이상한데, 여간에 그거 떠나서 우리가 참 나라 앞으로의 발전과 관련해서 특히 이번에 코로나 사태를 갖다 겪으면서 일단 이 처음 방역 체제에 있어서는 우리가 국제적으로 가장 성공한 사례를 보여줬지만 지금 다음 단계에 돌아가지고 이제 지난 초기에는 방역에만 집중을 했지만 지금은 이 코로나로 인한 경제, 사회 이 문제를 동시하게 챙겨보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서부터의 이제 우리 정부의 재정의 역할이 얼마나 중요하다는 것이 나타나는 상황에 놓여 있어서 하여튼 이 국회가 정상적으로 잘 작동이 돼가지고서 이 사태를 빨리 극복할 수 있는데 이 정부의 노력에 저희들이 적극 협력할 테니까 그런 식으로 좀 해주셨으면 해요. 그리고 지금 제일 중요한 게 지금 개원 문제인데 우리 이 대표께서 7선에 지금 의회 가장 관록이 많으신 분이니까 과거의 경험을 보셔가지고 빨리 이 정상적인 개원이 될 수 있도록 좀 협력을 해주십시오.
예. 지난번에 그 위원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경제 문제가 저희가 예상했던 것보다 아마 상당히 어려움에 많이 겪을 것 같고, 다행히 그 위원장님께서도 이번 3차 추경은 일리가 있다고 하면은 잘 검토를 해서 처리하겠다 이런 말씀을 주셨는데 내일 3차 추경이 이제 국회에 제출됩니다. 약 35조가 좀 넘는 걸로 돼 있는데 아마 저도 국회를 오래 하면서 3차 추경까지 상반기에 하는 경우는 이번 처음입니다. 그만큼 위기 대처를 해야 되는 거라서. 근데 다행스러운 거는 이 외환위기 때나 이때는 금리가 높아가지고 국가 부채가 발생하면 이자 부담이 컸는데 요즘엔 금리가 많이 내려가서 조금 그때만큼 그 부담이 큰 건 아니지만 그래도 예산이 잘 집행될 수 있도록 제출되는데 빨리 심의를 해서 빨리 통과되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런 것들도 결국은 제 경험으로는 20대 국회까지와는 좀 다른 모습을 이제 21대 국회에서 보여줘야 서로 간의 정치가 신뢰를 받는 건데 마침 이번에 중요한 비대위원장을 맡으셨으니까 좀 이렇게 새로운 모습을, 더군다나 이제 여러 가지 경험을 많이 하셨기 때문에 기존과는 좀 많은 저희는 기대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아니 좀 빨리 원이 조성될 수 있도록 좀 노력을 하면 그건 뭐 그다음에 원 운영은 그 정정 발언에 가져갈 수밖에 없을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이제 6월 5일 날 원래 이제 하도록 돼 있는 거기 때문에 기본적인 법은 지켜가면서 또 협의할 건 협의하고 이렇게 해나가면 제가 보기에는 불필요한 좀 말하자면 이건 우리가 얼마든지 극복할 수 있거든요. 충분히 이제 소통만 충분히 하면은 가능하다고 봅니다. 저는 뭐 이제 임기가 이제 곧 끝납니다만 우리 원내대표가 아주 원숙하신 분이기 때문에 잘 이렇게 해가지고 풀어나갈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예, 예, 예. 일부 원내대표도 우리 총장님도 그러고 뭐 다들 다 사선이셔가지고 국회 운영에는 전혀 이렇게 서툴 게 없으니까 잘 운영하리라고 봐요.
예. 예.
예.
이상으로 공개적인 말씀을 마무리시고 비공개로 전환하도록 하겠습니다. 언론인 여러분들 협조 부탁드리겠습니다.
비대위원장님 오십니까? 혹시 저 카메라가 전에보다 2배가 늘었습니다.
네?
단체로.
예? 특별히 식사했으니까 기다려보세요.
혹시 법사위원장 관련해서도
아, 그런 구체적인 얘기는 안 했어요.
대표님, 그 기본소득 자꾸 말씀드려 죄송한데 청년들한테 100만 원씩 지급했다는 그런 뉘앙스의 말씀이신 거죠? 이번에 하시는 게.
뭐를 해요?
오늘 오전에 말씀하신 기본소득 그런 구체적인 말씀 안 하셨지만 그 전에 청년들한테 100만 원씩 지급해야 된다 이런 취지로 말씀하신 적 있잖아요. 그런 취지라고 이해하면 될까요?
아니, 지금 단계에서는 기본소득을 이렇게 구체적으로 뭘 어떻게 얘기를 할 단계가 아니에요.
그러면 그것까지는 아니어도 그런 비슷한 취지로 준비하시는 정책이 있는지가 궁금해서요.
<laughs> 기본소득이 말로만 한다고 되는 그런 간단한 조치가 아니라고요. 그러니까 뭐 요새 최근에 뭐 유행어처럼 떠돌아다니는데 그래 이렇게 지금 아주 심도 있게 검토할 단계에 있지 지금 그걸 금방 뭐를 한다 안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없어요.
위원장님, 추경에 대해 가지고 일단 협조하겠다는 자세를 밝혔는데요. 근데 다만 정부가 내놓은 그린 뉴딜이라는 정책이 위원장님이 생각하는 포스트 코로나 이후에 어떤 대응 방안으로 충분하다고 보십니까?
아니, 아직은 근데 구체적인 걸 보질 못해서 뭐라고 얘기를 할 수가 없어요.
이제 그만.
이해찬 대표님 뵙고 나서 좀 소감 좀 말씀해 주시죠.
미안해요, 미안해요.